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큰 복이 무엇일까요? 네, 바로 화목이며 이를 통한 행복입니다. 어쩌면 누구는 돈만 있으면 이라고 생각을 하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 사주학에서는 분명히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가정이 화목한 자 반드시 번영할 것이요, 가정이 화목하지 못한 자 지금 비록 아무리 부유하다고 하더라도 반드시 몰락하게 될 것이라고 말입니다. 네, 이것이 바로 수신제가의 원리이며 상학에서 말하는 만복을 얻는다는 화상의 모습인 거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분명 달라졌습니다. 네, 아마 자식들은 자신의 알량한 지식을 뽐내며 여러분의 경륜을 또 여러분의 지혜를 무시하려고 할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여러분이 살아오신 삶의 방식과 그 여정을 비난하며 여러분을 원망할지도 모릅니다. 물론 여러분은 당황하시겠죠. 당연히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그렇게 하신 적이 없었으며 여러분이 여러분의 부모님을 대하심에 이러한 행동들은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일이니까요. 하지만 여러분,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마 여러분들도 과거 부모님의 말씀에 동의를 하지 못하고 앞으로는 수긍을 하는 척 하였지만 여러분의 고집대로 생각대로 행하셨던 적이 참 많았을 것입니다. 아니, 사실 거의 대부분이었을지도 모릅니다. 맞습니다. 지금의 젊은이들은 여러분들과 달리 단지 이것을 표현을 하고 있을 뿐이라는 것이죠. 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세대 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 불안해하지 마세요. 그들은 분명 수많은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나중에는 여러분의 생각이 또 여러분의 말씀이 맞았다는 것을 분명히 알게 될 것이고 느끼게 될 거예요. 여러분, 이 시행착오라는 것은 그들이 인생을 살아가며 반드시 겪어야 하는 하나의 과정이라는 것 꼭 명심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이 시행착오가 최소한이 될 수 있도록 부모라면 반드시 이것을 알려주시고 이러함을 행하시도록 하십시오. 첫 번째로 나의 힘듦을 보여주시고 꼭 표현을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요즘 젊은이들은 분명 여러분들과 다릅니다. 네, 그들은 표현에 익숙한 삶을 살아왔으니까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지금껏 표현하지 않는 것이 미덕이라고 생각을 하시며 살아오셨을 것입니다. 아, 내가 힘들다고 말하면 내 아이들이 얼마나 힘들어할까? 내가 힘들다고 하면 내 배우자가 얼마나 힘들어할까? 라고 생각을 하시며 말입니다. 물론 당연히 여러분은 내 어려움, 내 힘듦, 내 고통을 내 아이들이 알아줄 것이라고 생각을 하셨을 것이지만 여러분, 이들은 절대 그렇지가 못합니다. 네, 아마 여러분들도 어리실 적에 여러분의 부모님들의 힘듦, 어려움, 고통에 무심하셨을지도 모른다는 것이죠. 아니, 여러분은 분명히 그러하셨을 것입니다. 네, 하여 우리의 조상님들은 부모가 되어봐야 부모의 심정을 안다라고 말씀하시기도 하셨었죠. 하지만 여러분, 정말 현명한 부모가 되기 위해서는 이 아이들이 부모가 되기 전에 부모의 자리가 얼마나 힘든 자리인지를 알도록 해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네, 하여 집안일도 같이 한번 해보시고요. 또한 집안에 중요한 결정이 있는 자리에는 자녀들도 꼭 같이 하며 그들의 의견도 들어보아야 하는 것이며, 이를 통해 여러분이 가정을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고 있는지를 그들이 알도록 해줘야 하는 것이며, 또한 반드시 알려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네, 그들이 이 가정의 한 구성원임을 꼭 인지하도록 해주세요. 여러분, 이것이 여러분의 자녀분들이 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해주는 최고의 방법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부모는 죄인입니다. 아마 여러분들 중에는 자녀 문제로 인해 큰 고통이나 큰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네, 물론 제게도 이런 메일이 참 많이 옵니다. 여러분, 부모는 죄인입니다. 네, 여러분의 부모님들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을 기르셨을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 중에 난 우리 부모님에게 걱정 하나도 안 드렸는데 라고 말씀하시는 분 그리 많지 않으실 것입니다. 네, 하여 우리의 조상님들은 자식은 부모의 업을 가지고 태어나는 것이며 이 자식은 부모의 업장이 소멸될 때까지 마음고생을 시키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기도 하셨습니다. 여러분, 죄마금을 한다고 생각을 하세요. 네, 절대 자식에게 손을 놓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자식이 아니라면 하늘은 분명 다른 방식으로 여러분의 업장을 소멸시키기 위해서 또 벌을 주실 것입니다. 네, 물론 더 가혹하게 말이죠. 아마 여러분이 이를 죄를 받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 죄의 대가로 정성과 성의를 다하여서 여러분의 정성이 그들에게 전해지게 되어 여러분의 업장이 소멸된다면 그들은 분명 달라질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흘리시는 그 피눈물의 양만큼 여러분의 자녀분들이 올바른 길로 접어들게 된다는 점 꼭 명심하시며 그들에게 정성과 성의를 다해 주십시오. 네, 여러분은 바로 죄인이니까요. 세 번째로, 내 부모님의 못남을 자녀들 앞에서 탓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절대 자녀들 앞에서 할머니, 할아버지의 잘못을 또 원망을 말하지 마세요. 네, 이는 분명 여러분에게도 똑같이 돌아올 것입니다. 여러분, 늘 그들에게 미안한 마음을 가지시고 그들에게 못해드렸던 그 안타까움을 자녀들에게 전해주도록 하십시오. 네, 물론 그들이 아무리 잘못된 삶을 사셨을지라도 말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올바른 가정교육이며 여러분의 자녀분들이 성공의 길, 번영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최고의 방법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네, 항상 그들의 마음에 긍정의 마음, 존경의 마음, 존중의 마음을 심어주시도록 노력하세요. 여러분, 분명 그들은 여러분을 존경하고 존중하는 자녀들로 변해 갈 것입니다. 네 번째로, 여러분, 시간이 모든 것을 해결해 줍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말 많은 부분에서 조급한 경향이 있습니다. 네, 특히 자녀 문제에서만큼은 더하죠. 에이, 저 자식이 빨리 변해야 하는데 저놈 저거 언제 인간 될까 라는 말들 역시 참 많이 합니다. 여러분, 이 말 아마 여러분의 부모님들이 여러분에게 똑같이 하셨던 그 말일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지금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도 지금 멋지게 삶을 살아가시고 계시잖아요. 맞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또한 너무 조급해하지도 마십시오. 여러분, 그들은 그들의 과정이 다 있으며 그 과정들을 다 거쳐야 비로소 제대로 된 재목으로 사회에 쓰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 천천히 기다려주세요. 맞습니다. 그들은 이 사회를 훌륭하게 살아가기 위해 지금 담금질을 당하고 있는 것일 뿐인 것입니다. 네, 마치 강철이 수많은 담금질을 당한 후라야 만들어질 수 있듯이 그들 역시 반드시 겪어야 하는 과정을 겪고 있을 뿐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단지 그들이 넘어지면 다시 일으켜 주시고 그들이 힘들어하면 옆에서 열심히 응원해 주시는 그런 여러분이 되시도록 하십시오. 다섯 번째로, 여러분 자식들을 무서워하세요. 여러분, 분명 여러분들이 가장 무서워해야 할 사람들은 바로 여러분의 자녀들입니다. 네, 그들은 여러분을 가장 가까운 거리에서 지켜보며 또 흉내내게 될 테니까요. 여러분, 절대 여러분이 하지 않으시는 것을 자녀들에게 강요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도 아마 여러분의 부모님들이 과거에 그러하셨었다면 이를 흉보면서 또한 반대의 길로 가려고 하셨을지도 모릅니다. 네, 분명 그렇게 하셨었을 거예요. 여러분, 절대 화가 나시더라도 이 분노를 통제하지 못하는 부모가 되지 마시고 남들이 보지 않는다고 잘못된 것을 자녀들 앞에서 행하는 그런 부모가 되지 마십시오. 네, 분명 여러분의 자녀분들도 그런 사람이 되어 갈 것입니다. 여러분 꼭 명심하세요. 내가 바로 내 아들의, 내 딸의 거울이며 또한 내 모습 그대로 그들은 걸어가게 될 것이라는 그 사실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즉 집안을 만들고 집안을 다스리는 원리에 관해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